안녕하세요. 공식채점관 마이크입니다. 시월 대비 강좌로 돌아왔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파트별 채점 기준 정확히 해보고요. 구월에 나왔던 문항들 풀어보면서 시월 시험 완벽히 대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토익 스피킹의 진짜 채점 기준 알려드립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시간 제가 절약시켜드릴게요. 우리는 쓸데없는 거 하지 않습니다. 정말 중요한 것만 다뤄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파트 원입니다. 자, 파트 원은 두 문단을 소리내어서 읽는 그런 파트죠. 사십오 초 준비 시간 문항별로 주어지고 사십오 초 답변 시간이 주어집니다. 자, 그러면 문제 유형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지문, 세, 주의, 지문 소리내어 읽기. 네, 굉장히 단순하죠. 자, 채점 기준은 단 두 개로만 됩니다. 이거를 매번 반복하다 보니까 너무 지겨울 수 있는데 이 두 개는 자, pronunciation 그리고 intonation, 이 두 개는 굉장히 중요하죠. 실제로 토익 스피킹 파트 원뿐만 아니라 마지막 십일 번 문항까지 이게 다 적용이 됩니다. 굉장히 중요하고 여러분 이제 실제로 이제 대화할 일도 있고 여러분 프레젠테이션 할 일도 있을 텐데 이제 그럴 때 여러분 이 두 개 잘 지켜주시면 상대방의 이해도가 굉장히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정확히 해주세요. <laughs> 그리고 이 채점 기준이 두 개밖에 없습니다. 여기서 이런 거 다 네, 아니에요. 네, 유형별로 공부할 필요 없습니다. 이런 사실이 아니고요. 이 두 개만 잘해주시면 됩니다. 자, 구월 첫 번째 주에는 이제 방송이 나왔고요. 두 번째 주에는 안내 연설이 나왔는데 여기 나왔던 단어 한번 공부를 해보도록 할게요. 제가 강좌 시간에 드렸던 파트 원 리스트에서 다 나옵니다. 다 나오는데 어, 좀 특별히 좀 단어 몇 개만 제가 꼽아왔습니다. 한번 가볼게요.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Program, friendly, award, rainy, radio, organized, employee, seminar, equipment, questions, renovation, microwaves, conference, outdoor activities. 자, 이런 단어들이 출제가 되었고요. 근데 단어는 뭐 하나 강세 틀려도 감점이 되진 않습니다. 맞죠? 더 중요한 거는 intonation, 억양 부분이라고 했는데 뒤에서 자세히 설명드릴게요. 자, 세 번째 주에는 안내 방송이 나왔고, 자, radio, cloudy, weather, traditional, presentation, conference, approximately. 자, 여러분 이런 단어들 제가 드린 리스트 밖으로 이제 뭐 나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런 거 강세 정확히 해주시고 뭐 L이랑 R 이런 것들이 자세히 설명되어 있는데 그 이론 강좌가 어 삼십 분 정도예요. 삼십 분 정도 공부해 주시면 파트 원에서 더 이상 다룰 게 없습니다. 그 다음부터는 맹 연습하시면 되는데 어떤 걸 주의로 연습하셔야 되냐면 올리고 내리겠죠. 이게 토익스피킹 파트 원 네, 지문 읽기에서 전부입니다. 올려 읽고 내려 읽으면 바로 감점이고요. 내려 읽고 올려 읽으면 바로 감점입니다. 자, 그럼 가볼게요. 접속사나 전치사로 시작하는 문장이 있습니다. 이 경우는 뭐가 중요하냐면 자, 접속사로 시작하는 문장은 문장이 끝날 수가 없죠. If you do something 올려 있고 you do something 하고 내려 있습니다.
네, 그리고 전치사로 시작하는 문장도 마찬가지죠. 자, 전치사 뒤에 뭐 문장이 오느냐 뭐 이런 것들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자, for more information 올려 있고요. You do something 하고 문장이 끝나면 내려 읽는 거. 자, 여러분 감점 다 여기서 당합니다. 유의해 주셔야 되겠고. 자, 묶어 읽기는 여러분 뭐 주어, 목적어, 보어라고 불리는 부분 잘 묶어서 읽고 계시고요. 나왔던 거 한번 정리를 해보면 Welcome to 어디에 와줘서 환영합니다. 자, 보통 단체 이름이 나오겠죠. 단체 부분 묶어 읽어주셔야 되겠고 Thank you for visiting, but thank you for coming into, thank you for calling 마찬가지로 어떤 단체가 나올 겁니다. Into 전치사의 목적어 혹은 visit 동사의 목적어, calling 동사의 목적어 부분 묶어 읽어주셔야 되겠고 here is 마찬가지입니다. 주어 부분이 되겠죠. 그럴 경우에는 여기는 어디입니다. 이렇게 할 때 단체나 어떤 뭐 상호명이 나오겠죠. 자, 나열식 중요한데 자, A하고 덜 끝났으면 올려 있고요. A, B하고 덜 끝났으면 올려 있고 C하고 끝나면 내려 있습니다. 자, 이거는 매번 출제가 되고 있죠. 그래서 여러분 사십오 초 준비 시간이 주어집니다. 그래서 계속 읽어주셔야 돼요. 읽어주실 때 어디서 올려 있는지 어디서 내려 있는지를 반드시 사십오 초 동안 준비를 잘 하셔야 됩니다. 좀 안 되는 단어가 있으면 강세 제대로 넣어서 연습해 주시고 그리고 사십오 초 동안 편안하게 읽어주시면 됩니다. 근데 뭐 삼십 초 안에 읽어야 된다 혹은 뭐 이십오 초 안에 읽어야 된다 이런 것들은 다 거짓입니다. 사십오 초 안에만 구겨 넣어주시면 되는데 이렇게 걸릴 일이 없어요. 그래서 편안하게 읽어주시면 되겠고 뭐 이십오 초 안에 읽어야지만 뭐 레벨 칠, 팔이 나온다 라는 잘못된 정보를 얻으셨을 때 여러분 이십오 초가 넘어가면 아, 레벨 칠, 팔 물 건너갔구나 이러면서 포기해버리면 큰일 나죠. 잘못된 정보는 치명적입니다. 이렇게 정확한 채점 기준 정리를 해드렸고요. 자, 다음 사진 가보겠습니다. 사진 묘사 삼 번, 사 번인데요. 삼 번, 사 번. 어, 사진 하나당 사십오 초 준비 시간, 삼십 초 답변 시간이 주어집니다. 자, 이번 네, 문제 유형은 사진 묘사고 채점 기준은 사진을 전체적으로 묘사하는가입니다. 여러분 파트 일, 이 어, 지문 읽기랑 사진 묘사는 낮은 레벨 task거든요. 네, 그래서 여러분께 절대 어려운 걸 요구하지 않습니다. 자, 파트 일에서는 여러분 읽은 거를 상대방이 알아들을 수 있느냐 올리고 내리고 유의해서 하시면 되겠고요. 어, 우리 사진 묘사에서는 여러분 사진에 대해서 말을 할 수 있느냐 낮은 레벨이기 때문에 절대 문법 중요하지 않고요. 수동태 안 들어가도 됩니다. 이런 것들 잘못된 정보 때문에 여러분 많이 어렵게 공부하시고 시험장에서도 그것 때문에 막 매몰되어서 잘할 수 있는데도 못하고 점수가 안 나온단 말이에요. 네, 그런 것들 유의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걸 정리해 놓은 게 이렇게 나온 게 있어요. 사진, 어느 사진에서 나오는 공통된 동작, 공통 표현이 있고요. 그리고 장소별 표현이 있습니다.
이거를 제가 강의 두 개로 정리를 해드렸어요. 그럼 그 바깥으로 나오지 않습니다. 나온다라면 안 말하셔도 돼요. 그래도 점수 나와요. 왜냐면 낮은 레벨 task니까. 그렇게 정리해 주시고 삼십 초 감 잡아주시면 감점을 당하실 수가 없습니다. 그럼 한번 정리해 볼게요. 자, 구월에는 뭐가 나왔냐면 구월 첫 번째 주에는 부엌이랑 상점 사진이 나왔고, 두 번째 주에는 교실, 회의실, 라비 사진이 나왔고, 세 번째 주에는 상점, 공원, 카페, 가구점 사진이 출제가 되었습니다. 자, 생김새나 뭐 동작 같은 것들 뭐 크게 다를 게 없어요. 제가 정리해드린 표현 안에 다 나왔습니다. 한번 가볼게요. Washing dishes, 이렇게 설거지를 하고 있고, sitting at the table, 테이블에 앉아 있고요. Looking at something, 뭔가를 보고 있습니다. Walking into the room, 방 안으로 들어오고 있고, sitting at the table, 똑같은 표현 나왔고, holding an umbrella, 우산을 들고 있고요. Wearing a, wearing a dress, 드레스를 입고 있습니다. Looking at something, shopping. 어려운 거 하나도 없었습니다. 네, 그리고 사물도 뭐 bookshelves, 책장이 있었고, tall buildings, 높은 건물, many trees, 많은 나무, empty desks and chairs, 이렇게 빈 어, 책상이랑 의자가 있었고요. Windows, kitchen supplies, 우리 부엌 용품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windows, 창문, kitchen counter and shelves. 어려운 거 하나도 없었고요. 자, 여러분 삼십 초 가면 제가 이렇게 잡아드렸죠? 그래서 이 틀에 맞춰서 삼십 초 감 잡아주시면 여러분 감점을 당하실 수가 없습니다. 이게 낮은 레벨 task예요. 자, 그렇게 알려드렸고 한번 문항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디서 찍힌 사진을 한번 봐볼게요. 자, this picture was, this picture was taken at a sidewalk cafe. 네, 어디서 우리 sidewalk, 야외 카페에서 촬영된 사진이고, 자, what I noticed first in this picture is two women. 두 명의 여성인데 어떤 여성이에요? Sitting at a table. 네, 지금 책, 어, 우리 테이블에 앉아 있는 두 명의 여성이고, and under a red umbrella. 자, 우리 지금 우산 아래에 앉아 있는 여성입니다. One is looking at her phone. 이제 전화기를 보고 있고 한 명은 the other one is ordering something. 뭔가를 주문하고 있습니다. 나머지 하나는 on the left, 왼쪽을 보면 I can see a waitress. Waitress가 보이는데 taking an order. 주문을 받고 있습니다. 이게 상점 보시면 상점이나 카페 보면 장소별 표현 안에 다 들어가 있는 표현이죠. Taking an order, making an order. 여러분 다 아시는 표현이지만 말씀을 안 해보시면, 연습 안 하시면 안다고 말할 수 있는 게 아니죠. 말을 해봐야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표현들 저 어떻게 공부하는지 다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백그라운드를 보시면 I can see two girls. 두 명의 소녀가 보이고 one is sitting on the flower bed. 우리 화단이 있죠? 화단에 앉아 있고 and the other one is walking. 한 명은 걷고 있습니다.
It looks peaceful. 평화로워 보인다. 이렇게 드렸고 이거 삼십 초 안에 다 구겨 넣으실 수 있습니다. 이거 그대로 한번 읽어보시면 어, 한 십구 초 정도가 걸릴 겁니다. 이십 초 정도, 이십이 초 정도. 근데 이거보다 조금 덜 말해도 만점이 나옵니다. 낮은 레벨 task예요. 효율적으로 공부해 주세요. 여러분 충분히 다 만점 받으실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아, 물론 공부는 해야 돼요. 다 아는 표현, 여기서 모르는 표현은 없잖아요. 그런데 아는 거랑 말하는 거랑 다릅니다. 안다고 해서 말할 수 있는 게 아니니까 계속 연습을 해주셔야 됩니다. 자, 다음 우리 오 번, 육 번, 칠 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번, 육 번, 칠 번. 오 번, 육 번은 십오 초 답변이고요. 칠 번은 삼십 초 답변이죠. 네, 칠 번은 삼십 초 답변이고 문항별로 삼 초 준비 시간이 주어지고, 자, 여기서 칠 번은 삼십 초 답변인데 여기서 많이 어려워하세요. 근데 저는 계속 이렇게 설명드립니다. 이거 다 삼 점 만점이에요. 삼 점 만점은 뭐냐면 만점 받기 쉽다입니다. 제가 뭐 이건 낮은 레벨 task는 아닙니다만 이것도 만점 받기 쉬워요. 어려워하지 마시고요. 쉽게 쉽게 여러분 하실 수 있습니다. 빈출 표현 제가 드린 게 있고요. 빈출 문항 드린 게 있고 아이디어 박스 그리고 삼십 초간 할 수 있게 삼십 초 연습도 하실 수 있게 모든 강의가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잘 따라오시면 반드시 아주 쉽게 만점 받으실 수 있습니다. 자, 구월 첫 번째 주에는 뭐 비디오 폼 그리고 written form에 대해서 물어봤고요. 여러분 제가 뭐 칠 번만 드렸지만 여러분 사실 오 번, 육 번에 다 유추가 되어야 됩니다. 왜냐면 다 통일돼서 빈출 문제가 계속 나오죠. 자, 구월 두 번째 주에는 뭐 같은 가게에서 혹은 여러 가게에서 물건을 사느냐, grocery shopping 할 때 문제가 출제가 되었고 온라인 구입에 관한 문제가 출제가 되었고요. 그래서 파티, 그래서 activities를 계획하는지 안 하는지 그런 거에 대해서도 물어봤습니다. 이거 한번 유추해 보시면 오 번, 육 번에 뭐가 나옵니까? 파티, 뭐 언제 마지막으로 갔고, 뭐 어느 파티에 갔고, 뭐 누구랑 갔느냐, 그리고 뭐에 대한 파티였느냐 이런 것들을 물어봤겠죠? 네, 이렇게 유추를 하실 수 있어야 됩니다. 한번 풀어볼게요. 자, grocery shopping에 대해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의 집은 누가 장을 보고요. Who가 나왔고요. 얼마나 자주? 네, frequency가 나왔습니다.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I go, I go grocery shopping for my family. 하나 답 됐습니다. 두 개 물었으니까 두 개 다 대답을 해야 되죠. I go to the grocery store once a week. 일주일에 한 번 갑니다. 두 개 다 대답됐으니까 만점이 나옵니다. 자, 장 볼 때 음식 말고 구입하는 거는 무엇입니까? 라고 얘기했습니다. 네, 그래서 거기에 대한 답을 하시면 되겠죠. 아무거나 말씀하시면 돼요. 질문에 대한 답만 되면 만점이고 이거 다 삼 점 만점입니다.
자, I buy some magazines. 나는 좀 잡지를 삽니다. When I go to the store. 내가 이제 장 보러 갈 때. I'm a big fan of U F C. 어, 유에프씨라는 단체인데 거기에 대한 어, 잡지를 산다고 이렇게 했고요. 여러분 아무거나 말씀하셔도 됩니다. 뭐 상품 말씀하시고 그걸 좋아한다라고 하시면 됩니다. 자, 장 볼 때 한 가게 혹은 여러 가게 들립니까? Why or why not? 한번 가볼게요. 자, I prefer to go to one store. 상점 한 대, 한 군데를 갑니다. To buy things for some reasons. 자, 물건 사러 한 군데만 갑니다. First off, 우선은 the store I go to, 내가 가는 가게는요, has 가지고 있습니다. Almost everything. 거의 다 갖고 있어요. I don't have to visit many stores. 많은 가게를 갈 필요가 없어요. 게다가 the store gives me discount. discount도 줍니다. Which is really nice. 좋죠. 네, 이렇게. 그래서 I prefer to go to one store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표분석 문항인데요. 표분석 제가 설명을 드리면 여러분은 표를 가지고 있는 사람입니다. 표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고 표가 없는 누군가에게 전화를 받아요. 표에 대한 질문을 하겠죠. 네, 그 전화로 답변하시면 되는데 여러분이 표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 가정하기 위해서 사십오 초 준비 시간이 주어집니다. 네, 사십오 초 준비 시간이 끝나면 음성만으로 질문이 들어가요. 그래서 듣기 평가도 중요한데 여러분 여기서 사십오 초 분석 시간에 하셔야 되는 게 뭐냐면 팔 번, 구 번, 십 번 뭐가 나올지 뽑아 보셔야 됩니다. 자, 강좌 시간에 자세히 설명드리고 있죠. 그래서 사십오 초 분석 시간에 여러분 문항 이제 뽑아보신 거, 그리고 note-taking도 가능하니까 그렇게 연습해 보시면 충분히 잘 하실 수 있습니다. 이것도 다 삼 점 만점이에요. 삼 점 만점이 뭘 의미하죠? 만점 받기 쉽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걱정하시는 어법, 관사 사용, 전치사 사용 그런 것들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물론 제가 정확히 알려드립니다. 효율적으로 공부하는 방법도 알려드립니다. 네, 강좌 참고해 주시고요. 자, 이번 컨퍼런스 일정, 계속 일정 문제가 출제가 되었습니다. 가장 많이 나오는 거죠. 자, 사실 제가 이렇게만 드렸지만 여기서 다 유추가 되셔야 됩니다. 자, 팔 번 뭐가 나왔냐면 몇 시에 시작하고 첫 번째 일정은 뭡니까? 아주 전형적인 팔 번 문항입니다. 표의 상단 부분을 묻는 그런 문제가 출제가 되었고요. 자, 점심은 공짜라는데 맞나요? 아니에요. fifteen dollars를 내야 됩니다. 전형적인 구 번 문항이죠. 잘못된 정보를 주고 여러분께 고쳐달라고 하는 문항이 출제가 되었습니다. 자, 다음에 워크샵과 관련된 일정 다 알려주세요. 두 개가 있었습니다. 공통된 주제로 나오는 문항이 출제가 되었고요. 자, 우리 마지막 십일 번입니다. 십일 번은 정말 중요하죠. 여러분 레벨, 그러니까 점수는 우리 십일 번에서 정해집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오 점을 받게 되시면 이제 에잇이 뜰 거고요. 사 점을 받게 되시면 칠 뜰 거고 삼 점을 받게 되시면 레벨 식스가 뜹니다.
근데 오 점이 막 넘사벽 답변은 그, 그렇진 않습니다. 답변 들려드리면 대부분의 학생분들이 어, 잘하긴 잘하지만 나도 연습하면 저렇게 할 수 있겠다. 그러니까 반응이 대부분이고요. 사 점짜리 답변, 레벨 칠짜리 답변을 들려드리면 어, 저거 정말 칠 맞아요? 내가 더 잘한 것 같은데 나는 육 나왔거든요. 뭐 이렇게 얘기하신 분들이 많습니다. 왜냐하면 잘못된 자료로 공부하셔서 열심히 연습하셔서 네, 혹은 레벨 오가 나오는 경우도 많거든요. 채점자는 그게 답이 아니다라고 판단하는 경우 많으니까 정확한 자료가 중요합니다. 네, 아이디어 공부해 주셔야 되겠고, 네, 삼 점은요. 점수가 이제 어떻게 나오냐면 <laughs> 여기에 대해서 뭔가 말을 하고 있구나 라고만 판단돼도 삼 점이 나옵니다. 당연히 이제 발화량이 너무 짧지만 아니하면 그렇거든요. 그래서 사실 여러분 아이디어만 준비가 되셨다면 이 점수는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은 삼 점 받으려고 공부하는 게 아니라 사 점, 오 점 받으셔야죠. 아이디어를 계속 공부해 주셔야 됩니다. 한 번 읽고 한 번 더 읽고 눈 감고 공부를 해주세요. 자, 그럼 가볼게요. 자, music is effective for relaxation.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음악은 효과적입니까? 휴식에. 자, 동의를 하시면 되죠. 동의. 동의해봤는데, 자, easy to listen to music. 쉽게 음악을 들을 수 있습니다. 사실 이거는 뭐 굉장히 오랜만에 나왔던 문제예요. 좀 초기에 나왔던 문항인데 굉장히 오랜만에 나왔습니다. 특히 십일 번으로 나온 거는 굉장히 오랜만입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어, there are many websites 그 문장 있잖아요. 쓰시면 돼요. That offer music streaming services. 그래서 simply go to the website 가가지고 들을 수 있습니다. While resting 그렇게 제가 풀어드렸고요. 그 다음에 가격이 쌉니다. Affordable. 자, 음악은 비싸지 않죠. 뭐 스트리밍 서비스가 비싸지 않잖아요. 맞죠? 근데 다른 방법들은 뭐가 있습니까? Other ways for relaxation might be expensive. 비쌀 겁니다. Getting a massage. 마사지 받는 거 굉장히 비싸죠. 그래서 네, 좀 가격이 저렴하고 할 수 있다. 이렇게 두 개로 해서 동의를 해봤습니다. 자, 그리고 십일 번 또 이렇게 출제가 되었습니다. 리더의 communication skills. 네, 계속 출제가 되는 거죠. 리더가 좋다라고 하는 표현도 하실 수 있겠고요. 리더 관련해서 계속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자, 우리 이 시험을 보시는 분들은 회사원 혹은 예비 회사원 분들이시기 때문에 네, 당연히 이제 회사 관련돼서 문항이 출제가 많이 되는데 회사 때문에 회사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풀려면 대부분의 문항은 이걸로 커버가 됐죠. 그것 때문에 일을 효율적으로 잘할 수 있고 그것 때문에 함께 일을 잘할 수 있다.
자, 리더가 소통 능력이 있으면요. 당연히 ask for help, 도움을 쉽게 요청하고 learn a lot, 많이 배우죠. 그러면 일을 효율적으로 잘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소통 능력이 좋으면 get along with others well, 잘 어울리니까 팀 프로젝트 잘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풀었고요. 자, 공원을 정부가 지원해야 합니까? 네, 그럼요. 왜냐면 공원이 있으면 이제 좋은, 운동하기 좋은 장소고 운동을 하게 되면 사람들이 뭐 수행 능력이 좋아지죠. 스트레스 덜 받게 되고 그리고 family time 보내기 쉽다. 이렇게 아이디어 두 개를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정부에서 스포츠팀을 지원해야 합니까? 네, 그럼요. 지원해야 됩니다. 왜냐면 이게 이것 때문에 이제 사람들이 encourage, 격려를 받아요. 운동을 열심히 할 수 있게 격려를 받고, 네, 그리고 가족이랑도 좋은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두 개로 풀어드렸습니다. 자, 새로운 문항은 아니었죠. 그래서 여러분 다 아이디어로 준비가 되어 있는 문항이니까 계속 연습해 주시고요. 네, 이렇게 구월 문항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정확한 채점 기준 또 드렸고요. 네, 이렇게 구월 문항 풀어봤고 저는 이제 시월 문항 정리를 해서 또 정확한 채점 기준 가지고 여러분 시월, 십일월 대비 강좌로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아이디어 박스 열심히 해주시고 채점 기준 정확히 하셔서 여러분 점수 받아주세요. 여러분 제가 계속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강좌에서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